개가 호칭 보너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이너리 방식이라는 건 뭐냐면요, 이렇게 두 라인으로만 가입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사람이 나오게 되면은 이쪽으로 가입이 안 되고 어떻게 된다? 이 아래로 가야 한다. 두 라인 속에 넣어야 된다라는 거 이해하시고요. 씨브이라는 거가 있고 티브이라는 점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건을 구매를 하게 되면 그 제품마다 커미션 볼륨이라는 씨브이가 부여받고요. 커미션은 씨브이 기준으로 계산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티브이라는 거는 타이틀 볼륨이라고 해서 저희가 직급을 갈 때는 티브이 합산으로 갑니다. 두 개의 점수가 있다 아시면 되고, 매출에 대한 합산을 일 일에서부터 십오 일까지 합니다. 그래서 다음 달 오 일에 커미션을 주고요. 십육 일에서 말일까지 합산은 다음 달 이십 일에 주게 되어 있어요. 저희는 커미션을 두 번 받습니다. 한 달에 두 번 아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누군가를, 아, 큰일 났다. 양쪽 다 없는데.
저거 아까 저거 해놓으신 것 같은데 아까.
아, 아 그래요?
네.
보셨어요?
네.
감사해요. 우리가 누군가를 가입시키게 되면 내가 가입을, 내가 추천을 하면 나의 일 대, 일 대라는 분이 누구를 추천하면 이 대, 이 대가 누구 추천하면 삼 대, 이렇게 대수라는 게 자연스럽게 추천제에 의해서 내려가는 거예요. 일단 일, 이, 삼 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 대라는 사람이 당연히 뭘 해요? 소비를 할 거잖아요. 패키지를 구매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재구매를 할 수도 있고, 일 대라는 파트너가 소비를 할 때마다 씨브이라는 점수가 생겨요. 이 씨브이의 몇 프로를 받는다? 십 퍼센트를. 이 대에 대해서는 일 퍼센트, 삼 대에 대해서 일 퍼센트를 받는다. 근데 이거는 아셔야 될 거는 평생 지급이에요. 왜 그럴까요? 만약에 일 대라는 파트너가 들어올 때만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일 대, 이 대, 삼 대가 뭐 할 때마다? 소비할 때마다예요. 그러니까 일 대, 이 대, 삼 대에서 받는 초대 보너스는 평생 받게 될 거다라는데, 평생 받으려면 어떻게 하시는 게 좋아요? 유전자 검사를 통한 솔루션을 드실 수 있도록, 솔루션의 세럼을 쓸 수 있도록 가이드가 되면 아마 다른 데로 뺏길 리 없을 거예요. 그 자연스럽게 재구매가 진행될 거고요. 재구매가 될 때마다 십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받게 된다라고 아시면 되고, 또 하나는 내가 일 대를 늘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만약에 여기에 한 사람이 들어갔어요, 사장님. 그럼 우리는 몇 대라고 생각해요? 사 대라고 생각해줘. 가 아니라 여기 위치로 들어갔지만 만약에 내 추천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되면 여기 다시 일 대가 됩니다.
위치가 대수를 정하는 게 아니라 바이너리는 어쨌든 내려갈 수밖에 없지만 대수를 결정하는 건 후원자가 누구냐의 설정에 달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밑에 내려가 있어도 내가 후원자가 되면 나의 일 대로 설정되게 되고 나의 일 대가 후원자로 들어가게 되면 이 대로 설정되게 되니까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일 대, 이 대, 삼 대의 사람 숫자는 많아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를 매번 받게 될 거다. 구매가 될 때마다. 그럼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일 대라는 사람이 제품을 너무 많이 쓰는 사람이라 한 달에 두 번씩 구매한다? 그럼 저는 한 달에 두 번에 십 퍼센트를 받는 거예요. 구매를 할 때마다입니다. 두 번째는 커미션인데요. 좌우라는 바이너리를 키우잖아요. 우리가 두 라인의 매출을 합산한다. 얼마만큼, 얼마만큼, 얼마마다? 십오 일마다. 좌우의 매출을 합산을 할 때는 대수에 제한이 없는 거예요. 무한 대수. 어디까지인지 상관없어요. 십오 일마다 일어나는 매출을 전체 합산한다. 그러면 대실적이라는 것과 소실적이 생겨요. 자연스럽게. 이러면 소실적 기준으로 이렇게 차감 일 대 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차감을 해서 이 돈을, 이 돈을 소득을 분배하는 재원으로 쓰는 거죠. 그런 다음에 커미션은 소실적 기준 십이 퍼센트를 주게 되어 있다. 그러면 당연히 대실적이라는 곳에는 남는 볼륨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월한다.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커미션에서 나의 매출을 소실적으로 준다라는 기준이에요. 대부분의 회사가 내가 쓰는 건 내 스폰서 매출이죠. 하지만 저희는 내가 쓰는 걸 이쪽 소실적의 볼륨으로 백 퍼센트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쓰는 건 십이 퍼센트는 무조건 돌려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왼쪽에 삼천만 점이 있고요. 오른쪽에 천만 점이라는 볼륨이 떴습니다. 이러면 일 대 일 차감을 한다는 뜻은 이 뜻이에요. 그리고 나면은 천만 점에 대한 십이 퍼센트 백이십만 원을 소득으로 얻게 될 거다. 왼쪽에 남은 이천 점은 이월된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 볼까요? 지금 세 사람의 일 대 이 대 삼 대가 형성됐는데 백만 점, 백만 점, 백만 점이에요. 패키지를 한 거죠. 이 세 개를 합산하면 삼백만 점이 생겼어요. 나는 이쪽이 대실적인 거예요. 근데 반대 라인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못한 거예요, 아직. 이 상태에서 나는 얼마를 받는다? 내가 구매한 점수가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 볼륨에 대한 십이 퍼센트를 돌려받게 된다. 십이만 원은 무조건 받게 된다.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컴 매칭인데 매칭은 다시 일, 이, 삼 대를 형성시킬게요. 일, 이, 삼 대를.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이 각각의 일, 이, 삼 대가 소비하는 거에 대한 건 초대 보너스로 받는 겁니다. 매칭은 뭐냐 하면 일 대가 사업을 할 경우에요. 이 일 대가 사업을 한다는 개념은 좌우 라인을 키운다는 개념이고 그렇게 되면 대소실적이 생길 거고 소실적 기준으로 십이 퍼센트를 받겠죠. 우리는 그걸 뭐라고 부르죠? 커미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일 대가 커미션이 생기면 저한테 몇 프로 온다? 오십 퍼센트 온다. 이해하실까요? 두 번째 파트너도 좌우 라인을 키우는 사업자다. 커미션이 생기면 나한테 얼마 온다? 삼십 퍼센트. 세 번째 파트너도 커미션이 생기면 저한테 몇 프로? 이십 퍼센트가 오게 돼 있다. 이게 큰 돈일 거라는 느낌 오나요? 네. 그럼 보세요. 내가 소비하는 사람을 추천하게 되면 소비를 할 때마다 십 퍼센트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근데 내가 사업자를 추천하면 사업자는 네트워크를 키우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사업자가 자신의 소득을 가져갈 거라고, 커미션으로. 그거에 대한 오십 퍼센트가 오는 거예요. 수입을 벌려면 누굴 추천하는 게 당연히 유리한 거예요? 사업자를. 당연한 거지. 하지만 소비자를 추천해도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사업자들이 늘어나야 그 사업자들의 네트워크를 키울 거고 사업자들의 소득에 의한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매칭을 받게 돼서 소득이 굉장히 커진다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쉽다 어렵다. 그러니까 저는 항상 일을 그렇게 해요. 사업자를 추천하는 게 쉽다. 사업자를 추천하는 게 어렵다의 기준을 버리세요. 마케팅적으로 볼 때 사업자를 추천해서 이 사업자의 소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야 내 소득이 커지는 거예요. 그럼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는 거고 돈을 벌려고 하는 거면 사업을 잘 되는 쪽, 돈을 많이 버는 쪽으로 하는 거죠. 그럼 저는 사업자를 찾아 나서요? 소비자를 찾아 나서요? 사업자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소비자가 소중하지 않다는 뜻이 아니고 소비자를 하지 말라는 뜻도 아닌 거예요. 수익 창출 자체가 사업자의 recruiting을 통해서 사업자의 사업을 도울 때 나에게 돈이 극대화되게 돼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게 매칭이다. 거기에다가 일대를 확대시킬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일대를 확대시킨다. 그래서 나에게 매칭을 줄 사람을 늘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건 무슨 그림이냐 하면 내가 한쪽으로만 사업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사장님. 실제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런 그림을 그립니다. 반대쪽을 잘 못하는 거야. 한쪽만 되는 거야. 이럴 때 그동안의 모든 바이너리는 소득이 되지 않았다예요. 하지만 우리는 소득이 된다. 이런 그림에서 어떻게 소득이 되나요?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의 초대 보너스 받잖아요, 사장님.
음,
초대 보너스는 좌우 추천으로 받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한쪽에도 내 추천이 있으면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 대실적은 있다는 뜻이네요.
음,
그럼 내가 소비할 때마다 십이 퍼센트 들어오는 거 맞나요?
네.
맞죠? 아, 근데 얘가 많이 안 크겠지. <laughs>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친구를 돕는 거예요. 이 친구를. 이 친구를.
그러면 이 친구가 커미션을 받죠. 그게 나한테 얼마 온다? 삼십 퍼센트는 오게 만들었다. 소실적을 없어도, 소실적 볼륨이 없어도 일 대 매칭 삼십 퍼센트를 가능하게 만들었다. 한 라인만 해도 돈은 된다. 그러나 좌우를 키워야 뭐를 간다? 직급을 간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지막은 호칭 보너스입니다. 그럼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야? 제일 잘하는 사람이? 좌우를 하는 사람이 제일 잘하는 사람이잖아요. 좌우를 하는 사람들에게 소실적 볼륨 합산으로 호칭을 정해주는 거예요. 소실적이 두 개가 들어왔어. 패키지 계산으로 말하겠습니다. 두 개가 들어왔으면 나는 뭐가 되는 거죠? 브론즈가 돼요. 그러면서 호칭 보너스 이십을 주게 돼 있고, 한 달 기준이에요. 호칭은. 내가 한 달 기준 여덟 개가 소실적으로 일어났어요. 그럼 나는 실버라는 호칭이 돼요. 그러면서 얼마를 줘요? 칠십을 주고 이렇게. 이 호칭 보너스는 매달 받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보세요. 소비자는 소비자대로 하면 되고, 내가 수입을 많이 창출시키려면 사업자를 찾고 사업자를 도와서 매칭을 걸고, 한쪽밖에 안 되면 한쪽 키워서 매칭 걸고, 좌우를 다 하게 되는 경우는 그동안의 소득 다 벌으면서 호칭 보너스까지 받을 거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어디까지 가고 싶은지 여러분이 선택하시고 진행하면 되시고요. 레전드가 가시게 되면, 레전드를 유지하게 되면 이억이라는 돈의 호칭 보너스를 매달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호칭 보너스로 이억을 받게 된다는 건 월 소득이 사억에서 오억은 된다는 거예요. 왜? 다른 보너스들이 있는 거니까. 이걸 목표로 갖자고요, 사장님. 어느 세월에 팔백 개가 들어오냐고 이 생각 하실지 몰라요. 그런데 사장님 생각해봐요. 나는 이거 보면서 항상 제가 마지막 그림 보면서요. 여러분들 만약에 오백만 원, 월 오백이에요. 월 오백. 봐봐요. 소실적으로 열여섯 개를 유지하면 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열여섯 명이 들어와야지만 되는 거로 생각해요. 당연해요. 아직 네트워크가 없으니까. 그죠? 열여섯 명이 들어왔어요. 이백이십만 원으로. 그럼 얼마입니까? 삼천만 원 좀 안 될걸요? 처음에는 이 매출이 한 달 동안 일어난다는 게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고요. 그런데 사장님들이 이 네트워크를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하자고요. 해서 뭐가 늘어나는 거예요? 사업자도 늘어나지만 소비자도 늘어나고 그들의 재구매가 유지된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렇게 되면 새로운 사업자 열여섯 명의 개념이 아니라 열여섯 패키지, 이백이십만 원짜리 열여섯 패키지의 매출이 일어나게 되면은 플래티넘이 유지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쪽 라인으로 소실적 개념으로 삼천만 원 볼륨이 일어나게 되면 난 계속 플래티넘을 유지하는 거라고. 삼천만 원의 볼륨이 만약에 사장님들이 소실적에 백 명이 되고 이백 명이 되고 천 명이 되는 거 생각을 해보세요. 천 명이면 삼천만 원 매출은 일도 아니에요. 일도 아니라고요. 이해하시겠어요? 시간이 지나면 그게 늘어난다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늘 새로운 볼륨에 열려서 패키지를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건 처음 일이야, 처음 일. 네트워크를 만들어낼 때의 일이고요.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누적된 회원들의 재구매를 통해서 삼천만 원 일도 아닐 거라고. 삼천만 원이라는 매출을 여러분의 월 오백자, 오백만 원의 소득자로 만드는 건데 이게 평생 들어오는 거 아니냐고요. 평생 회원들의 재구매로 돌아갈 거니까. 이걸 이해하시고 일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내가 사람들에게 사업의 기회를 계속 알리면서 사업자를 유치시키는 거예요. 지금은. 왜요? 타이밍이 그럴 때잖아. 아무도 아미코젠을 모를 때잖아요. 이럴 때 나에게 사업의 기회가 있는 거고, 이걸 통해서 사람들이 사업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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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의 기회를 갖도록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분들에 의해서 소비자는 늘어날 거고, 그러면 소실적에 몇 명이라는 회원이 있느냐에 따라서 나의 무조건 유지 매출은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아미코젠은 이 유지 매출이 좋을 거라는 게 가장 희망적인 거예요, 사장님. 나라는 사람이 아미코젠을 제품을 안 쓸 수 없도록 만들어져 있다는 게 사업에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업의 기회가 있어서 아미코젠 들어왔는데 제품이 별로고요. 다른 제품의 유혹 때문에 바로 넘어가면 소용없는 건데, 이 일은 사업자로 들어오지 않을지라도 정회원으로 들어왔을지라도 이 제품이 아니고는 안 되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시스템이. 그러면 시간이 지나서 회원수가 늘어나게 되면 이 누적 매출, 유지 매출은 별게 아닐 거라고. 이걸 만들어내셔야 돼요, 이거를. 그렇게 하려고 우리가 지금 사람들한테 유전자 검사하자, 또는 이 사업이 비전이 있으니 사업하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